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6과목 건설안전기술을 하는데요. 건설안전기술의 대부분이 시공학하고 비슷해요. 시공학의 연장입니다. 시공학 플러스 이제 안전관리, 1과목에 있어서 안전관리 플러스 기타 등등 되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이 시험 보시기에 좀 효율적으로 되시라고 제가 별도 자료로 일단 만들었어요. 그래서 만든 내용을 먼저 소개해드리고, 만든 내용 소개해드리는 내용을 잘 이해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중점적으로 시험에 나오는 내용이니까요. 그래서 그 부분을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철구공사의 안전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 물론 우리 교재에도 있긴 있어요. 교재 뒷부분에 보면 해체 작업이 있습니다. 해체 작업 안전관리가 있는데 그 내용도 이제 차례차례 설명을 드리긴 하는데요. 먼저 우리 섹션 3에 보면 해체공사가 있습니다. 해체공사 할 때 물론 그 공법, 해체공사의 공법이라든지 기타 해체공사 할 때 요 설명 드리긴 합니다. 요거 할 때 설명을 드리긴 하는데, 먼저 시험과 관련해서 제일 핵심적인 내용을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해체공사 할 때 발생되는 원인 해서 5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전조사 내용, 작업계획서 구성 내용, 그리고 해체공사하는데 안전성 검토 플로우 차트. 요 내용이 해체공사에서 시험에 나오는 뭐 핵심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소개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주요 발생 원인을 해체공사할 때 작업계획서를 작성합니다. 여기 작업계획서를 작성하게 돼 있고, 작업계획서에 포함될 내용이 이제 5가지예요. 그래서 작업계획서에 그 해체할 때 예를 들어서 근래에 있었던 이제 이런 거 있었어요. 광주에서, 광주 물론 아이파크지만요. 도로가 이렇게 있고요. 건물이 이렇게 있었고, 그 다음에 해체를 하는데 흙을 이렇게 싸놨습니다. 이렇게, 그죠? 흙을 이렇게 싸놨어요. 싸놓고 여기 이제 백호가 올라가서 해체를 하는 내용이었는데, 백호가 올라가서 이제 백호를 간단하게 그리면 요 정도 되겠죠. 이렇게 백호가 올라가서 얘가 이렇게 해체를 하는 작업을 했었죠. 그죠? 그래서 이제 먼지가 나고 하다 보니까 뭐를 했냐면 여기에다가 계속 물을 뿌렸어요. 그죠? 물을 이렇게 뿌리면서 합니다. 이렇게 물을 뿌리면서 먼지가 나니까 뿌렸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물을 뿌린 게 이 흙에 계속 들어가죠. 그러면 흙에 단위 중량이 높아져요. 그죠? 단위 중량이 우리 배웠잖아요. 그죠? 흙의 단위 중량, 즉 1m, 1m, 흙이 1m, 1m에 포함되어 있는 1세제곱미터에 포함되어 있는 흙의 단위 중량이 높으니까 당연히 흙에 이렇게 토압이 커지죠. 이렇게. 그죠? 커지다 보니까 얘가 이렇게 붕괴돼서 이제 붕괴가 됐기 때문에 뭐 그 지나가던 이제 버스 승차한 사람들이 이제 다수가 사망한 사고가 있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얘기들이 어떻게 되냐면 작업계획서를 작성하지 않았다. 미작성, 그 다음에 작업계획서를 아예 작성하지 않거나 또는 작업계획서를 작성했어도 준수를 안 했거나 둘 중에 하나죠. 그래서 주요 발생 원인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작업계획서의 미작성, 그 다음에 미준수. 이건 이제 시험 문제 나와도 금방 뭐 우리가 맞출 수 있고요. 뭐 고를 수 있고, 그 다음에 주요하게 이제 시험에 나올 것은 이런 거죠. 해체를 하는데 이런 건을 보면, 이런 내용을 보면 해체를 할 때 이런 일이 발생되지 않도록 보강을 이렇게 해야 되겠죠. 보강, 그죠? 넘어지지 않도록 한 번에 넘어지죠. 그러니까 보강 기둥을 이렇게 세워서 이 부분 해체했으면 얘 이제 철거하면 되고, 이 부분 요만큼 해체했으면 얘 철거하고 또 보강 기둥이 계속 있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보강 기둥이. 그렇죠? 그래서 보강 기둥 없이 기둥, 벽체 등 해체를 하기 때문에 재해가 발생된다. 하나의 원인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잭 서포트 어떻게 되냐면 그 상부 구조물 이제 그 해체할 때 잭 서포트를 설치해야 됩니다. 이거. 그죠? 잭 서포트를 설치 안 하는 경우에도 이제 재해 발생의 원인이 될 수 있고요. 붕괴 원인. 그 다음에 철거 잔재물 어떻게 되냐면 철거를 하면 예를 들어서 철거를 했어요. 여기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 만약에 5층이 있었다고 쳐보세요. 1, 2, 3, 4 하나 더해서 5층. 그러면 이 5층을 철거했더니 철거하면 여기에 철거한 잔재물이 이렇게 쌓이죠. 이렇게 쌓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래로 한꺼번에 차례차례 내려보내질 않고 여기에 있었던 거를 이렇게 쌓아놓게 되죠. 그죠? 이렇게 쌓아놓게 되면 당연히 여기에 하중이 많이 작용하기 때문에 이쪽에 붕괴가 발생될 수 있는 요인이 되죠. 그래서 해체, 철거한 잔재물을 즉시 처리하지 않고 누적이 되면 당연히 그 바닥판, 즉 바닥, 요 바닥에 작용하는 하중이 커지기 때문에 붕괴가 되는 원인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경우에도 굴삭기가 작업을 이제 쉽게 하려고 단기간에 하기 위해서 이만한 백호가 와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백호가 이만한 걸 부릅니다. 이렇게 큰 거를, 그죠? 이렇게 불러서 하면 얘 자중이 상당히 부담이 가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전도되는데 하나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굴삭기 등의 장비 임의로 대용하는 거. 그러니까 작업계획서에 잭 서포트는 어디에 설치하고 잔재물 처리는 어떻게 하고 그 다음에 보강 기둥은 어떻게 설치하고 이런 내용이 다 포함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사용하는 굴삭기 등에도 굴삭기의 용량이 명시되어야 되겠죠. 작업계획서에 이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뭐가 있냐면 붕괴 추락 위험구역에 출입 통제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전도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여기에 물론 앞으로 붕괴될 것을 이제 예상해서 뭐 차량을 전면 통제를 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이러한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되지만, 예를 들어서 해체를 하는데 만약에 요거 해체를 하는데 우리가 같은 현장인 경우에 얘가 이렇게 잔재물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아니면 이렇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여기에 방호우를 설치해서 외부인이 또는 제3자가 출입을 하지 못하도록 통제를 해야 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주요 원인이니까 5가지를 볼 수 있어요. 보강 기둥 없이 작업하는 거, 잭 서포트를 설치하지 않는 거, 철거 잔재물을 즉시 처리하지 않는 거, 굴삭기의 용량 초과 또는 출입 금지 조치 미실시, 요걸 5개를 주요 원인으로 잡는 거죠.
그러면 이제 시험 문제를 이렇게 내지 않고 이 중에 뭐 예를 들어 건축물 철거 작업 시 붕괴가 발생될 수 있는 요인 중 하나에 해당되지 않는 것 해서 요 5개 외에 다른 것을 놓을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그래서 요 5개를 기본으로 여러분들이 옳은 답을 고르실 수 있도록 이제 그 감각을 키우시고, 시험에 항상 나오는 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교재에는 부연 설명을 해놨지만요. 사전조사하고 작업계획서 구성에 작업계획서 구성 내용은 좀 잠시 후에 설명드리고, 사전조사 내용에 교재에 해놓긴 했습니다. 사전조사할 내용에 구조물 현황조사, 그 다음에 부지 상황조사, 이 내용이 반드시 포함되어 있어요. 두 개. 구조물의 현황, 즉 그 현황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여기에 이걸 하셔야 돼요. 현황조사가 몇 층이구나 이런 게 아니고요. 중간에 용도 변경을 했나, 용도 변경 여부, 그죠? 네, 용도 변경 여부 또는 하중의 이동이 있었나, 이동 여부, 이 내용을 파악하는 것이 현황조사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현황조사할 때는 기본 이 건축물을 최초로 건설공사 할 때 만들어 놓은 도면 대비 현재 용도, 이걸 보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최초에 준공할 때 하중이 발생되는 지점, 그리고 해체를 공사할 때 하중이 발생되는 지점이, 즉 준공 상태와 현재 운용 상태가 어느 정도 다른가를 파악하는 것이 핵심이죠. 용도 변경, 하중 이동, 두 가지가 핵심이 되겠고요. 부지 상황은 이런 얘기죠. 이렇게 된 건축물을 해체하는데 얘가 잔재물들이 이렇게 비산될 수도 있고 떨어져 나갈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부지 상황이 인근에 있는 건축물들이 어떤 상태에 있는가, 그래서 부지 상황을 조사한다는 거죠. 인근에 여기 붕괴될 때 잔재물이 비례 낙하를 하는 위치에 다른 인근의 부지 상황이 조건들이 해당이 되는 것이 있는지 없는지, 이것을 부지 상황 조사죠. 그래서 이 내용은 교재에 별도로 뭐 해놓긴 했습니다. 이거 나중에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이건 어떻게 되냐면 우리 교재를 보면 해체 대상 구조물 조사해서 우리 어디 보시면 해체 공사를 섹션 3에 보시면 해체 대상 구조물 조사하는 항목이 13가지가 있고요. 부지 환경 조사하는 항목이 7가지가 있습니다. 요 내용을 물어본다는 거죠. 그래서 시험에 얘가 제일 많이 요거하고 요게 해체 공사에선 일단 가장 많이 나온 빈도가 높은 문제가 되겠죠. 두 가지. 이건 대제목을 보시는 게 아니고 요 내용에 포함되어 있는 13가지 그리고 7개 항목을 이제 수업 제가 해체공사 할 때 강조해 드릴 테니까 그 내용을 주시해서 읽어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작업계획서의 구성 내용이니까 포함사항이죠. 그리고 작업계획서 포함사항이라고 이해하시는 게 좋습니다. 작업계획서 작성할 때 포함사항이라고 이해하셔서 첫 번째 해체 공법은 어떻게 하고 그리고 순서는 어떻게 하고 이것을 도면으로 그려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해체 공법, 그다음에 해체 순서가 작업계획서에 명시되어야만 하겠고요. 두 번째, 안전가시설, 방호설비, 환기설비, 살수방화설비 요 네 가지 항목을 작업계획서에 포함시켜야 되겠고, 그리고 사업장 내 연락방법, 즉 우리가 이제 그 해체공사할 때 우리가 그 같은 현장에서 같은 건축물을 해체하는 경우에 잔재물 처리를 지상에서 하는 사람도 있고 철거 작업을 또 건물 위에서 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죠? 아니면 이 내용에 기타 부수 작업을 본 작업을 하기 위해서 예비로 작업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서로 어떻게 연락할 것인가. 지금 무슨 연락이라는 게 뭐 소리를 친다 그 정도 뜻이 아니고요. 아니면 휴대폰으로 연락한다 그 뜻이 아니고, 예를 들면 작업 중간에 예를 들면 오전에 모여서 회의하는 장소는 어디고, 그 다음에 작업 중간에 위험 요인이 많이 많이 예상될 경우에는 어디에 모여서 회의를 하고 기타 등등 다 포함되는 내용이죠. 그래서 그 사업장 내 연락 방법, 그리고 해체 작업을 하면 당연히 잔재물이 나오는데 잔재물의 처리는 하루에 한 번 할 것이냐 아니면 뭐 일주일에 한 번 할 것이냐, 이 내용이 포함되는 것이 처분 계획이죠. 해체물 처분 계획. 그리고 해체 작업을 하는데 물론 기계 기구를 사용해야죠. 뭐 규모가 큰 기계 기구도 있고 뭐 상대적으로 규모가 작은 규모도 있겠는데요. 기구도 있겠는데 기계 해체 작업용 기계 기구별로 작업 계획서를 별도로 만들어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해체 작업할 때 경우에 따라서는 화약류를 사용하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약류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특히 화약류 사용 계획서를 제출해야 되겠다는 얘기죠. 물론 이제 국내에서는 건축물을 해체하는데 폭파공법 이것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예전에 한번 뭐 있긴 있었어요. 남산의 외국인 아파트. 그 외에 뭐 예를 들어서 그 인근의 주거지나 또는 그 뭐 기타 뭐 생활 밀집시설이 있는 곳에서는 당연히 국내에서는 폭파공법을 못하는 거고요. 그렇지만 간혹 가다가 예를 들어서 같은 건축물인데도 불구하고 어떤 부분에 그 해체 외에는 폭파공법 외에는 발파공법 외에는 폭파공법 외에는 이 마땅히 해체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그런 경우에는 화약류를 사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화약류를 사용할 경우에는 반드시 별도로 사용계획서를 제출해야 되겠다, 작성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렇게 됩니다. 화약류에 대해서 작업계획서, 사용계획서를 제출해야 되고, 기계기구에 대해서는 별도의 작업계획서를 제출해야 되고, 그리고 또한 가설, 방호설비, 환기설비, 살수, 방화설비의 개수는 얼마고, 즉 대수는 얼마이고, 그 다음에 이 시설들이 운영할 기간은 언제이고, 그래서 여기는 대수, 소요 대수하고 운영 기간이 포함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작업계획서 구성 내용이죠. 이것도 사전조사 내용 대제목으로 두 개와 버금가게 시험에 자주 나오는 문제가 되겠죠. 근데 이제 하나 이제 국내에서는 뭐 해체 작업이 이렇게 그 빈도수가 높고요. 그다음에 해체 또는 철거 작업할 때 발생되는 재해가 많은데 왜 그러냐면 국내 안전관리 수준이 뭐 낮아서라기보다는 어떻게 되냐면 우리 전체 건설공사가 이거 100%라고 보면요. 건설공사가 100%고 해체 작업도 건설공사이긴 해요. 그러면 국가별로 보면 100% 여기 선을 맞추면 우리 한국이 먼저 있고, 이렇게 한국이 있고, 그 다음에 미국이 있고, 그 다음에 영국이 있고, 그 다음에 프랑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프랑스가 있고 이태리가 있다고 쳐봅시다. 이렇게 이태리가 있다고 쳐보면 국내에는 이제 그 건설공사에 리모델링 말고 신규 공사가 얼마나 차지하냐면 거의 90%, 한 92% 정도 차지해요. 신규 공사가. 리모델링 공사보다 신규 공사가 훨씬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이만큼 높습니다.
그 다음에 리모델링 말고 신규 공사가 많다 보니까 신규 공사를 하는데 어디까지 포함되냐 하면 해체 후에 다 부수고 나서 새로 공사하는 것이 대부분이죠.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철거를 해서 아예 새 건물로 만드는 거 말고요. 그냥 한번 해서 리모델링으로 하는 공사의 내용이 한국은 이만큼인데 대부분이라서 오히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신규 공사가 한 40%밖에 안 돼요. 이만큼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해체 공사가 그만큼 적다는 얘기고요. 영국 같은 경우에는 신규 공사는 이만큼밖에 없어요. 거의 다가 이제 리모델링, 즉 신규 공사는 어떻게 되냐면 빈 땅에 새로 공사하는 게 아니고요. 신규 공사가 기존에 있던 것을 철거를 한 후에 새로 짓는 공사가 이만큼밖에 안 된다는 거죠. 프랑스는 더 낮고 이태리 경우에는 더 낮습니다. 얘네들은 신규 공사를 하는 게 아니고 거의 다 리모델링이에요. 그러니까 반대로 이만큼 점유율이 바로 어떻게 보면 해체 공사를 하는 빈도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해체 공사가 저 여기 그 그래프를 보면 이제 잘못 이해하면 거꾸로 되는데요. 해체 공사를 할 수 있는 건수가 우리는 이만큼 된다고 보는 거고 이태리는 요거밖에 안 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얘네들이 다 리모델링 공사죠. 이게 리모델링 공사죠. 이 리모델링 공사에 해당되는 부분이 외국에는 훨씬 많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전면적으로 다 철거하고 새로 짓는 것이 외국에는 어떻게 거의 요 점유율이죠. 그래서 이태리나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철거 후에, 완전 철거 후에 새로 짓는 그 비율이 뭐 한 30%도 채 안 됩니다. 그만큼 건수가 적기 때문에 재해 발생 확률이 그만큼 낮다 이 뜻이죠. 뭐 이건 참고로만 이해하시고요. 왜 국내에는 철거 작업하다가 재해 발생이 많은가를 혹시 궁금해 하실까 봐. 우리가 안전관리는 조치는 잘 하고 있지만 공사의 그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가 이제 하나의 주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해체를 하는데 재해가 발생되지 않도록 안전성을 검토하는 플로우 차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플로우 차트니까 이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해체 공법을 먼저 선정해야 되겠고, 공법의 선정이고, 두 번째 설계를 해야 되겠죠. 설계를 어떻게 되냐면 설계를 하는 규모, 단면의 크기, 그 다음에 그 물리적인 특성, 그 다음에 철근의 배근 현황을 토대로 설계 데이터베이스가 돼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하중을 산정합니다. 즉 철거 해체 그 대상물의 자중 그리고 잔재물은 어느 정도의 하중이 발생이 될까, 그리고 철거 장비의 무게는 얼마나 될까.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하셔야 되냐면 이거 철거 장비의 자중이죠. 그죠? 보통 이걸 빼먹는 거죠. 예, 빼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철거 장비의 하중이 얼마나 되나, 이게 하중 산정의 기본으로 포함되어야 될 내용이죠. 그래서 해체공법을 선정하고 그 다음에 설계를 하고 그 다음에 발생되는 하중을 계산을 해서 이것을 토대로 구조 검토를 한 방법을 선정해야 되겠죠. 하나는 하중 계수를 적용하기도 하고 하나는 강도 감소 계수를 적용하기도 하고, 두 가지 방법에 의해서 구조 검토를 해서 최종적으로 안정성을 검토하는 거죠. 안정성을 검토했으니까 사실은 그래프를 그리자면 이렇게 해도 되죠. 안정성을 검토해서 안정성이 좋다, yes다 그러면 해체 작업을 진행하는 것이고요. 안정성 검토해서 부적합하다 그러면 여기서 다시 여기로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그죠? 이건 no가 되면 이렇게 가야 되겠고, 이게 괜찮긴 한데 보완할 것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보완해서 보완 후에 해체 작업을 하도록 해야 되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혹시 나중에 기사 말고 지도사라든지 아니면 기술사라든지를 응시하실 경우에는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이렇게 답을 쓰는 요령이 있는 거죠. 그래서 기억하시기를, 제일 먼저 해체공법을 선정하는데 해체공법 선정의 주요 내용은 기계식으로 할 거냐 아니면 폭약을 써서 할 것이냐, 크게 보면 두 가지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설계할 때는 단면의 크기는 어떻고 물리적인 특성은 어떻고 그리고 철근의 배근 상태는 어떻고를 설계 재원에 반영해야 되겠고, 하중 산정할 때는 제일 먼저 철거 장비를 검토하고 그 다음에 해체되는 대상의 자중 그리고 잔재물의 하중을 반영을 해서 하중 계수를 적용하든 또는 강도 감소 계수를 적용해서 이제 구조 검토를 해야 되겠고, 이 내용을 토대로 안정성을 검토한다. 그래서 요 1, 2, 3, 4 순서는 매우 중요하다고 봐야 되죠. 그죠? 네, 중요하다고 봐야 되겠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는 작업 순서를 준수하고, 작업 순서는 작업계획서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미, 그 다음에 해체 작업에 참여하고 있는 작업에 종사하는 근로자 외에는 출입이 전면적으로 불가능하도록 출입 통제 조치를 해야 되겠고, 그렇죠? 그 다음에 철거 폐기물 처리하고 하부 보강 잭 서포트를 반드시, 여기서는 요게 중요하고요. 그죠? 예, 그다음에 철거 폐기물 처리 잭 서포트를 보완하는 기둥, 예, 보완 기둥을 반드시 설치해야 되겠다. 이 내용, 요 지금 설명드린 내용이 해체공사에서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분야죠. 그 중에 이 부분은 상세 설명을 안 해놨어요. 왜냐하면 교재에 있습니다. 이건 구조물 현황조사, 부지 상황조사. 이것은 제가 해체 작업에 대한 그 수업, 제가 수업 진도 나갈 때 별도로 강조해 드릴게요. 이제 물론 교재에 보시면 섹션 3에 2번 해체공사 사전조사 및 안전조치 이 내용에 해체 대상 구조물의 조사 그리고 주변환경 조사가 있습니다. 이게 반드시 한 번씩 그 건설안전기술에서 예를 들어 1년에 3번 시험 본다 그러면 한 2번 정도는 항상 나오는 것이 요거하고 이거라고 볼 수 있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험을 보시는 한 뭐 거의 대부분 사전조사를 해야 되는 내용 중에 구조물의 조사 내용 그리고 부지 상황 조사 내용을 뭐 질문을 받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유의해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